안녕하세요. 봄스공방의 봄스예요. 오늘 영상은 시보리에 대한 영상을 준비해봤어요. 여러분 시보리라고 아세요? 시보리란 말 많이 들어보신 적 없으세요? 점퍼나 보통 티셔츠에 보면은 소매 끝 부분이나 밑에 단 부분에 있는 그 단 부분을 시보리라고 많이 하거든요. 시보리의 종류는 크게 두 가지로 나뉘는데요.
밀라노 시보리 그리고 립직 시보리.
보시면은 요런 골지 모양이 돼 있고요. 되게 부드러워요. 신생아용이나 보통 아기 내복 같은데 소매 단 부분에 사용이 많이 되고 있고요. 이렇게 아기 내복 밑에 많이 사용이 되고 있어요. 시보리 색깔은 되게 여러 가지 색깔이 많이 있는데요. 요 바닥이 지금 립직 시보리라고 조금 더 부들부들하고요. 늘어나는 것도 살짝 부드러워요. 그리고 보통 어른들 점퍼랑 맨투맨 티셔츠에 많이 사용되는 시보리는 이런 식으로 조금 두께가 조금 두툼하게 있고요. 립직 시보리랑 비교해 봤을 때는 조금 차이가 나지요. 근데 시보리는 어떤 거를 사용하시든 이거는 만드시는 분의 성향에 따라 가지고 이렇게 고르시면 될 것 같고요. 애기들은 보통 이렇게 부드러운 시보리를 많이 사용을 해요. 그리고 시보리는 보통 원통으로 제작돼서 요거를 반으로 자르시고 또 사용해 주셔도 되고요. 요대로 이 모양 이대로 이렇게 잘라서 사용을 해 주셔도 돼요. 그리고 제가 얼마 전에 구입한 건데 이거는 애기용으로 이렇게 나왔어요. 바로 소매단이나 아니면은 소매단에 사용 바지단에 바로 이렇게 오버록을 처리해서 사용하라고 이런 식으로 반제품도 나와 있는데 한 번씩 이렇게 만드는 것도 되게 귀찮을 때가 있거든요. 이런 거 사셔서 구입을 하셔가지고 또 만드셔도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영상은 시보리에 관해서 좀 알아봤는데요. 제가 찍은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혹시 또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밑에 댓글에다가 이렇게 적어주시면은 제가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봄스는 다음 영상에서 보고 혹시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지 않으신 분들은 꼭 눌러주시고요. 봄스는 다음 영상에서 봐요. 안녕!